삼계탕 끓여 드시고 겨울에는 사골 같은 것도 구워서 드시고 하실 수 있는 이런 화덕시설도 있고, 빨래, 이 넥산 있으니까 이 바깥에서 이불 빨래도 뽀송하게 하실 수 있는 집이고, 뒤편에 이런 화덕이 있어서 바베큐 파티를 이쪽 뒤쪽에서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. 그리고 텃밭이 있으니까 바로 상추를 똑똑 떼어다가 상추쌈, 깻잎쌈 이쪽에다가 뭐 약, 약초들 이렇게 심어가지고 고기 구워 드시면서 바로 또 따드신다고 하네요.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미니 창고 쓰시고요. 토마토랑 호박 자라고 있네요. 그래서 이쪽에 뒤편 옆쪽으로도 넓게 텃밭도 이용하시면서 앞쪽으로는 화단 이용해서 예쁜 모습, 이제 전원주택 앞쪽으로 잔디마다 이렇게 전망이 또 확 뚫린 어, 좋은 집이라서 이렇게 확 트인, 오늘 날씨가 제가 좋아가지고 가야산 전망까지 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가야산 전망까지 즐기시면서 전원생활 하실 수 있는 집입니다. 실내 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이쪽은 선룸 시설 돼 있어서 이 앞쪽으로 있는 이 공간에 이런 공간을 만들어서 이제 휴게시설이나 아니면 비 올 때 빨래 넣는 이런 공간으로 안쪽으로 이어지는 공간을 쓰고 있었고요. 최근에 어, 철기와로 지붕시설도 지금 지붕 공사도 다 했기 때문에 수리하실 점이 없는 오늘 세대입니다. 이렇게 방충망 열고 들어가면요, 신발장도 굉장히 넓습니다. 오른쪽으로 신발장, 중문 열고